청바지가 허리가 작다고 그래서 허리를 <clears throat> 늘려야 되는데, 청바지에 일단 허리 늘리려면은 뭐부터 살펴야 되는가 하면, 주머니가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나. 앞주머니, 이거는 주머니가 경사주머니라서 이런 경우에는 허리를 더 늘리기가 더 좋고 더 쉽게 늘릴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반달 주머니 요렇게 생긴 거, 그것도 보통 한 1인치 반 정도, 그 정도까지는 무난히, 이런데 뭐 이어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냥 깔끔하게 늘릴 수 있어요. 그게. 자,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 청바지를 이렇게 보면 지금 허리를 다 뜯었는데, 허리를 뜯어서 맨 뒤에 중심, 여기 중심을 일단 잘라 가지고 늘리는 사이즈를 비슷한 천을 갖다가 이제 이을 거예요. 이거를 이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이 경사주머니 같은 경우는 지금 정장 바지도 가끔 앞에 주름도 없고 그런 상태에 더 이상 늘릴 수도 없고 그런 상태에는 주머니가 경사주머니가 돼 있으면은 정장 바지도 이런 식으로 늘리면 돼요. 똑같이. 자, 바지 허리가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정장 바지 보면은 이걸 묵가대라고 그러는데, 묵가대가 이렇게 이만큼 들어가 있죠. 보통 여기서 1인치 정도는 무난히 늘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주머니를 요거를 뜯어야 돼. 여기를 이렇게 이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 오비를 박을 때 이 주머니를 여기를 고정시켜 놓는데, 근데 그거를 다 뜯으면은 이렇게 쭉 벌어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지금 이만큼 늘려서 여기를 이 주머니 요거를 몸판에다가 다시 이동된 상태로 도매를 여기를 미싱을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그렇게 해서 허리를 쭉 달면은 이제 이런데 옆에 뭐 삼각형으로다가 어떤 사람들 이어주고 그러는데, 어차피 이런데 삼각으로 이어도 힙 사이즈까지는 편안하게 늘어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 바지 같은 경우도 힙은 어느 정도 맞는데 허리가 너무 꽉 껴서 못 입는다, 이래 된 거라서, 그래서 이런 경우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 무가대를 빼면 돼. 일로 이렇게 이동시켜 갖고 이만큼 여기서 여기에 와 있던 걸 이만큼, 그 양쪽 주머니면은 2인치 정도가 늘어날 수 있죠. 근데 이것도 너무 많이 빼면은 옷이 기형 상태가 돼요. 이게. 예, 그러니까 보통 한 1인치 정도까지는 청바지나 뭐 정장 바지나 지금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이렇게 깨끗하게 표시 안 나게 늘릴 수가 있어요. 여기 구태여 뭐 삼각형 이런 거 안 해도 이런 식으로 늘리면 돼요. 여기 반달 주머니로 된 청바지도 역시 앞에서 그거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빼주면은 충분히 이 사이즈가 나오니까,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주머니 무가대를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늘리면 돼요. 자, 이거를 이제 일단 미싱을 허리를 이걸 이어서 허리를 박아 봐야죠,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주머니부터 먼저 고정을 시켜야죠. 이거를 주머니부터 이렇게 해서 요만큼 여기 돼 있던 거를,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사이즈 늘어나는 만큼 주머니를 편안하게 놓고 여기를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만큼 이제 늘어난 거죠. 이제 이렇게 해서 허리를 박으면 되는 거야, 이제. 자, 이쪽도 역시 그렇게 해서 허리를 늘려서 도매를 해 놓고, 여기도 자, 이제 허리를 이어줘야 되는데 이 쪼가리 가지고 여기를 딱 펼쳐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쭉 이어주고, 이어줄 때 자, 이렇게 오고, 다음에 이쪽도 역시 허리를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허리가 꼬이지 않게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어주고, 그런 다음에 요 밑에는 이거를 이제 고시우라가 이걸 그냥 접으면은 보기가 안 좋아. 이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깨끗하게 여기를 여기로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를 한번 박아줘요. 여기를 일로 박아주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감싸 가지고 한번 박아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쭉 빼면은 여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접히니까 그 다음에는 그냥 이거를 미싱 박기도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쭉 박아주면 되는 거야, 이제. 그래서 자, 그래서 그냥 집어넣고 허리를 눌러 박아주면 돼요. 눌러서 그냥 눌러서 박아줘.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지나가고 요게 고리를 집어넣고 지나간 다음에 다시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여기 이거 박을 때 이 고시우라 이거를 좀 당기면서 이렇게 당겨서 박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걸 쭉 미싱 박다 보면은 오비가 위에 거가 밀려 가지고 나중에 이게 쭉 밀려 나가는 수가 있거든. 그러면은 괜히 보기 흉하고 꽈배기처럼 줄줄줄 밀려나가니까 이게 고시후라를 딱 당기고 위에 오비는 그냥 눌러서 박아주면 돼요. 고시후라는 살짝 당겨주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 밑에 고시후라는 살짝 당기고 그리고 딱 누르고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그 자리 맞춰서 오비는 손으로 딱 눌러 가지고 <clears throat> 밀리지 않게 그렇게 해서 박아주고 <clears throat> 여기를 한번 맞춰 봐야지. 사이즈가 맞나? 이렇게 해서 자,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요놈을 이렇게 접어서 그냥 지나가면 돼요. 아까 여기는 이렇게 해서 그냥 지나가면은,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넓이를 잘 맞추고 이렇게 해서 그냥 지나가면 돼요. 자, 이렇게 이어준 데가, 자, 여기가 항상 조금 두껍다고 생각하는 데는 손으로 그 자리를 다 넘어서 지나갈 때까지 바퀴를 손으로, 미싱 바퀴를 손으로 살살 돌려서 바늘이 안 부러지게 그렇게 해서 지나가야 돼요. 그거를 그냥 페달을 밟고 마구 지나가면은 그러다 바늘 부러지면 큰일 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지나갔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렇게 보면 맞죠? 이제 맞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비를 밑에 고시후라를 당기고 오비는 밀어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지나가고 <clears throat> 몸판하고 오비가 둘레가 잘 맞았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정장 바지도 그렇고 허리 사이즈가 더 이상 뭘 어디 늘릴 데가 없을 경우, 그럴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주머니로 묶아대를 활용해서 <clears throat> 늘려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는 고리가 도매가 돼 있던 데니까 고리 도매하면 되고, 이렇게 도매하고 또 이런 것들 이제 도매해 주면은 되는 거고, 이렇게 늘려주면 돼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요즘 뭐 전국 체전, 뭐 트로트 전국 체전인가 뭔가 그거를 또 오늘 밤늦게까지 봐야 되는데, 거기 신미래가 아주 대단한 인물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한 군데를 더 도매를 해서 끝마무리를 해주고, 여기를 자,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 그러면은 허리가 엄청 많이 늘어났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요만큼 있던 경사가 이만큼으로 이동되면서 양쪽에 2인치 허리가 늘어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런 게 정장 바지도 조건이 같은 방식의 조건이라면 이렇게 허리를 여분이 없어도 늘릴 수가 있어요.